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자, 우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이천십칠 년으로 구약성경 창세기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총 삼십삼 절의 말씀으로 단락은 두 개로 나누어져 있는 창세기 십팔 장 지금 우리 공부하고 있는데요. 십육 절에서 말씀부터 삼십삼 절까지 두 번째 단락, 아브라함이 소돔을 위하여 빌다라는 제목으로 두 번째 단락 시작했는데 이십오 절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자, 계속 이십육 절 오늘 이어나가실 차례입니다. 교재는 백육 페이지, 단어장은 백십 페이지 삼십오 번부터 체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이십삼 절, 사 절, 오 절에서 굉장히 길게 하나님께 아뢰었습니다. 온 땅을 심판하시는 분께서 공의를 행하셔야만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게 망하게 시키는 그런 일은 절대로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의인이 오십 명이라도 있다면 이렇게 말씀을 아뢰었더니, 자, 이십육 절 主は言われた神である主は 하나님이신 주님께서는 말씀하셨다. 자, 인용부호 열리면서 이십육 절 끝에서 닫히는 하나님의 말씀. もし 만약 소돔で 소돔에서 위치명사나 장소명사가 나올 때 뒤쪽에 で라고 하는 말은 십중팔구 어디 어디에서라는 말로 해석합니다. 내가 소돔에서, 私が 내가 正しいもの 의인을 ごじゅうにん 오십 명 町の中に 성읍 안에 見つけたら. 자, 기본형은 見つける가 기본형이에요. 이 그룹 동사거든요. 발견하다, 찾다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る를 떼어내고 たら라고 하는 말을 붙였습니다. 가정의 의미로 해석할 거예요. 뭐뭐라면 의인을 오십 명 그 성읍 안에서 발견을 한다면, 찾아낸다면은 その人たちのゆえに 여기서 잠시 끊으시고 명사 のゆえに 이 문형의 숙어를 좀 보셔야 되는데, 우리가 이것을 보시기 위해서는요, 명사 のために라고 하는 말과 보통 선생님들이 많이 비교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이 명사 のために라고 하는 말은 해석이 두 가지가 있잖아요. 하나는 목적으로 해석할 때가 있고 하나는 원인 이유로 해석을 할 때가 있어서 문장 안에서 어떤 것으로 해석할지를 선택하셔야 되는 것에 반해서 명사 のゆえに라는 말은 원인 이유의 뜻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혼돈할 필요가 없죠. 뭐뭐로 인하여, 뭐뭐 때문에. 그 사람들로 인하여, 그 의인 오십 명으로 인하여 その町のすべてを 그 성읍의 모든 것을 許そう. 자, 기본형은 許す가 기본형입니다. 이 사면할 사자, 이 한자를 쓰게 되는 許す는 용서하다, 면제하다 이런 뜻이 있다고 했어요. 일 그룹 동사인데 맨 마지막에 있는 す라고 하는 어미를 이렇게 오 단으로 고쳐주시고 그 다음 그 뒤에다가 う라고 하는 의지형 조동사를 붙인 꼴입니다. 그 성읍의 모든 것을 내가 용서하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육 절 主は言われた。もしソドムで私が正しいものをごじゅうにん町の中に見つけたらその人たちのゆえにその町のすべてを許そう。이십육 절 그리 길지 않았죠? 자, 이십칠 절 내려가십니다. 잠시만요. 여기까지. 아브라함は答えた. 자, 答える 대답하다, 답하다. 아브라함은 답하였다. 자, 인용부호 당연히 열려야 될 텐데 닫히는 인용부호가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러므로 지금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의 중간 부분까지 지금 아브라함의 말씀이 이어질 것입니다. ご覧ください. 이 부분에서 이 ご覧이라고 하는 말은 보다라고 하는 見る라는 동사의 특별 존경어입니다. 보십시오. 私は 나는 塵や灰に過ぎませんが. 이 부분에서 잠시 끊으시고 塵라고 하는 이 명사는 먼지, 티끌, 쓰레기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티끌 괜찮겠죠? や라고 하는 조사는 열거격 조사. 灰라고 하는 말의 명사는요, 재입니다. 이 한자가 재예요. 타고 남은 재. 그리고 명사 に過ぎません이라고 하는 말 여기까지 끊어서 이게 하나의 문형의 숙어입니다. 뭐뭐에 지나지 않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나는 티끌이랑 재에 지나지 않습니다만 あえて 감히 굳이 我が主に까지 끊으세요. 主に라는 말 앞에 我が라고 하는 말은 이것은 명사를 수식하는 연체사입니다. 나의, 우리의라는 말이에요. 명사를 바로 꾸며줘요. 그래서 我が主 나의 주님, 我が国 우리나라, 나의 나라니까 우리나라 에게 申し上げます. 자, 기본형은 申し上げる가 기본형입니다. 이 그룹 동사인데요. 이 동사는 말하다라고 하는 言う라는 동사 있죠. 이 동사의 겸양 표현입니다. 특별하게 지정되어져 있는 겸양 표현, 자신을 낮추는 말입니다. 말씀드리다, 아뢰다, 여쭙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보십시오. 저는 티끌이랑 재에 지나지 않습니다만 감히 우리 주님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쭙겠습니다. 이십칠 절. 아브라함は答えた。ご覧ください。私は塵や灰に過ぎませんが、あえて我が主に申し上げます。이십칠 절이었고요. 자, 이십팔 절 말씀 내려가시는데 이십팔 절은 조금 긴 관계로 제가 끊으면서 나아가겠습니다. もしかすると 아까 이십칠 절에서 아브라함의 말이 연결되는데 여기까지 지금 연결되거든요. 요 중간 부분까지만 아브라함의 말입니다. もしかすると 어쩌면 혹시 ごじゅうにんの正しいものに 오십 명의 의인에 직역을 하면 ごにん不足しているかもしれません. 자, 不足している 너무 직역하지 않겠습니다. 이 부분은 不足する가 부족하다죠. する라고 하는 동사를 て형으로 고쳐주고 ている 뭐뭐고 있다 진행 상태. 이 녀석은 상태로 해석하는 게 좋겠죠. 부족한 상태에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かもしれません 불확실한 사실을 가리켜요. 확실하지 않죠. 추정, 추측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뭐뭐일지도 모릅니다. 이 かもしれません이라는 숙어가 나올 때는요. 앞에는 반드시 공손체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보통, 보통체에다가 연결시켜야 되는 게 かもしれません이에요. 오십 명 의인의 다섯 명이 부족한 상태일지도 모릅니다. 이게 직역이죠. 그러니까 오십 명에서 다섯 명이 빠지는 그런 상태가 될지도 모릅니다. そのごにんのために. 자, 이번에는 또 명사 のために를 사용했죠. 자, 이 부분은 원인 이유로 해석할 것입니다. 그 다섯 명으로 인해서 맨 처음에는 오십 명을 말했잖아요. 그 다섯 명이 빠지는 의인 중에서 다섯 명이 빠지는 그걸로 인하여 아나타와 당신께서는 町のすべてを 그 소돔의 성읍의 모든 것을 滅ぼされるのでしょうか. 자, 기본형은 滅ぼす가 기본형이에요. 일 그룹 동사죠. 멸망시키다, 망하게 하다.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 주시고 れる라는 조동사 붙여서 이 부분 존경으로 처리할 것입니다. 앞쪽에 주어가 あなたは滅ぼされるのでしょうか 이렇게 만나는 것이므로 존경 좋겠고, の라는 말은 것, でしょうか 뭐뭐일까 뭐뭐 할까 뭐 이 정도의 뜻을 가지고 있잖아요. 예, 조금 직역을 좀 피해 보겠습니다. 어쩌면 오십 명 의인에 다섯 명이 부족한 상태일지도 모릅니다. 그 다섯 명으로 인해서 하나님 당신께서는 그 소돔의 성읍의 모든 것을 멸망시키실 것인가요? 이렇게 아브라함이 여기까지 잠시 중간 끊겠습니다. もしかするとごじゅうにんの正しい者にごにん不足しているかもしれません。そのごにんのためにあなたは町のすべてを滅ぼされるのでしょうか。 이십팔 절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 잠시만 좀 내려볼게요. 조금만 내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主は言われた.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자, 이번에 하나님 말씀 간단하게 말씀하시네요. 끝에 부분에서 닫히는 인용부호. いや, 아니. 滅ぼしはしない. 여기서 滅ぼし라고 하는 말은 아까 나왔던 滅ぼす라고 하는 동사에서 滅ぼします. 자, ます 앞에 滅ぼし. 자, 그것을 명사형, 동사의 ます형은 명사형으로 뽑아낼 수 있다고 했으니까 이 부분에서는 명사, 직역하면 멸망시키는 것, 그 일은 しない, 하지 않을 것이다. 일단 직역해보고 もし 만약. 근데 멸망시키는 일은 하지 않는데 만약에 거기에 よんじゅうごにんを見つけたら. 자, 찾아낸다면. 이 たら라고 하는 말에 예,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은 문장이 좀 어색하다고 했어요. 그러므로 이것을 요 문장과 요 문장은 서로 도치해서 해석하셔도 좋겠습니다. 예, 만약에 이 부분 해석 먼저 하고 요 뒤쪽 것을 뒤로 빼서 해석하셔도 돼요. 만약에 그곳에 사십오 명을 내가 발견한다면 아니다. 멸망시키는 일은 하지 않을 것이다. 主は言われた。いや、滅ぼしはしない。もしそこによんじゅうごにんを見つけたら。 자, 이십팔 절 말씀이었습니다. 자, 이십구 절 말씀 하나만 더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십구 절 여기까지. 彼は再び尋ねて言った.
자, 여기서 彼는 당연히 아브라함이죠. 再び 거듭 다시 재차. 尋ねて 기본형은 尋ねる 묻다라는 동사 이 그룹. る를 떼어내버리고 て형으로 고쳐줬고 뒤쪽에 言う라는 말하다. 물어서 말하였다. 너무 직역이죠. 그는 다시 물었다. 자, 인용부호 당연히 또 열리면서 자, 밑에 부분에서 닫히는 인용부호. 짧게 짧게 말하네요. もしかすると 어쩌면 そこに見つかるのはよんじゅうにんかもしれません. 혹시 그곳에 見つかるのは, 자, 이곳에서 見つかる라는 동사를 잘 보시기 바래요. 아까는 見つける가 나왔죠. 見つける는 타동사입니다. 발견하다, 찾다 라는 뜻인데 見つかる라는 동사는 이 녀석은 자동사이고 일 그룹 동사입니다. 발견되다, 찾게 되다, 눈에 띄다, 찾아지다 라는 말이에요. 그곳에 발견이 되는 것은 일단 직역하겠습니다. よんじゅうにんかもしれません。かもしれません이라는 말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보통체에 연결한다고 했는데요. 에, 동사다, 동사나 형용사나 나 형용사 일대 보통체 시제, 현재 부정, 과거, 과거 부정에 다 연결할 수 있지만 단 예외가 한 가지 있어요. 명사와 연결될 때나 나 형용사와 연결이 될 때, 그리고 그것이 특별히 시제가 현재일 때에 한해서는 명사는 그대로 연결하고 나 형용사는 어간에다가 연결합니다. 현재에서만 예외입니다. 자, 그래서 よんじゅうにん 명사 바로 연결했어요. 사십 명일지도 모릅니다. 라는 말입니다. 어쩌면 그곳에 발견이 되는 것이 사십 명일지도 모릅니다. 뭐가 발견이 돼요? 正しいもの, 의인이 발견이 될 텐데 이번에는 사십 명이 발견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すると言われた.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そうはしない. 자, 직역하면 そう 그렇게는 しない 하지 않을 것이다. 滅ぼしはしない죠. そのよんじゅうにんのゆえに 명사 のゆえに라는 말은 예, 목적으로만 해석한다고 했어요. 아, すいません. 원인으로만 해석한다고 했어요. 그 사십 명으로 인해서 그렇게는 하지 않을 것이다. 멸망시키지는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요, 마지막 부분까지 그렇게 의인이 몇 명이라도 있으면 그 성읍을 절대 멸망시키지 않으실 거라고 말씀하시는데, 결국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 멸망하는 것은 그 적은 숫자의 의인마저도 없었기 때문에 결국 멸망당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이십구 절까지 마무리 짓겠습니다. 彼は再び尋ねていった。もしかすると、そこに見つかるの、見つかるのはよんじゅうにんかもしれません。すると言われた。そうはしない。そのよんじゅうにんのゆえに。이십구 절까지 마무리 짓고요. 다음 시간 또 이어나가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今日はここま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